오후 시간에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예배하는 가장 귀한 일에 시간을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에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말씀의 참 의미를 붙잡는 굳건한 믿음과 또 믿음으로 인내하여 얻는 놀라운 하나님의 복이 풍성하게 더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받아 부활을 바라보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언젠가 왜 몽골 사람들이 시력이 유별나게 좋은가에 관한 아주 흥미로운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평균 시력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몽고인들의 시력은 평균 3.0에서 5.0 정도로 그 중에서도 더 시력이 좋은 경우에는 8.0 정도의 시력을 가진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이 정도의 시력은 높은 상공에서 아주 작은 먹잇감도 쉽게 발견해내는 독수리의 시력과 비슷한 정도라고 이야기합니다. 몽고인들의 시력이 좋은 원인에 대해서 많은 전문가들이 조사를 하고 연구한 결과 몽고인들의 시력이 좋은 이유는 그들의 문화와 그들이 생활하는 환경이 주요한 원인이란 것을 밝혀냈습니다. 몽고인들은 아이를 출산할 때 아주 어두운 방 안에서 낳고 또 그 어두운 방에서 태어난 갓난아기는 21일 동안을 태어난 그곳에서 지내도록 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이 전통으로 인해 눈꺼풀이 얇고 눈이 약한 갓난아이가 한 달에 가까운 시간 동안 강한 빛으로부터 보호를 받기 때문에 시력이 많이 보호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지역의 아기들은 태어나자마자 병원의 조명이나 또 다른 바깥의 빛을 보기 때문에 그때 급격한 시력 저하가 일어나서 몽고인들만큼 좋은 시력을 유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보다 더 중요하고 결정적인 원인은 그들이 사는 생활 환경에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몽고인들은 넓고 광활한 초원에서 가축을 치는 유목민들입니다. 높은 건물이나 높은 나무도 없는 광활한 초원에서 항상 시야에 막힘없이 지평선까지 먼 거리를 보기 때문에 눈의 근육이 멀리 있는 것까지 잘 볼 수 있도록 발달하고 그래서 시력이 보통보다 훨씬 더 좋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멀리 보고 살 수 있는 환경이 아닙니다. 높은 건물이 즐비하고 또 시야를 방해하는 것들이 많아 비교적 가까운 것만 보기 때문에 시력이 그렇게 뛰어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컴퓨터나 스마트폰 이런 전자기기 때문에 더욱 가까이 보게 되었고 가까이 보게 된 만큼 시력은 더 나빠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모두가 같은 눈을 가지고 태어나지만 문화나 생활하는 환경에 따라서 시력의 차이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고난 이후에 놀라운 영광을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재림 때에 임할 새하늘과 새 땅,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마지막 때에 우리 몸이 다시 살아나는 부활을 소망하며 볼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항상 가까이만 봅니다. 현재의 고난이라는 건물에 시야가 막혀 그 뒤에 무엇이 있는지, 어떤 유익과 영광이 있는지 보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가까이 있는 현실이 볼 수 있는 전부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상에서의 삶이 전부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더 큰 유익, 또 더 큰 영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관을 쫓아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지금 당장 눈에 들어오는 현실이 높이 솟아있고 우리의 시야를 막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너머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더 멀리의 영광을 바라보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멀리 보아야만 합니다. 어려운 현실에 가로막혀 현실만을 보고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현실 너머에 반드시 주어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더 놀라운 유익과 영광까지를 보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멀리 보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현실을 넘어 또 세상을 넘어 더 먼 곳을 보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단락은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인지 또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양자로 삼아주시는 영이신 성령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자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친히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언하는 증인이 되어주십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은 성령 안에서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누리는 특권이 무엇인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권리를 가지게 됩니다. 상속자인 자녀가 부모의 유산을 물려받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모든 영광이라는 기업을 이을 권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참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놀라운 말씀이지 않습니까? 타락한 이후에 모든 사람들은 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죄로 인해 우리는 어떤 좋은 것도 가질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평생을 죄의 종노릇하며 비참 속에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해할 수 없는 사랑과 은혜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죄인인 우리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에게 상속자의 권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는 전혀 상관없는 죄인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토록 놀라운 사랑과 은혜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선물을 받기 위해서는 아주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당하신 그 고난에 동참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고난에 우리는 기쁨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받게 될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그 영광이 현재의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고난 이후에 얻으신 영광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에베소서 1장 20절 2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에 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고난 이후에 부활 승천하시고 재림 때 만물을 주관하시는 심판주로 오시는 영원한 영광을 얻게 되셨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장차 얻게 될 영광이 몸의 속량과 부활의 첫 열매이신 예수님의 부활처럼 영광스러운 부활이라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우리가 얻게 될 영광, 그 몸의 속량이라는 영광스러운 부활을 바라보고 살아야지 이 놀라운 영광과 비교할 가치도 없는 현재의 고난에 매여 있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현재의 고난 뒤에 다가올 몸의 부활이라는 부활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장차 나타날 부활의 영광이 너무나도 크고 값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의 고난 가운데서 눈을 들어 몸의 속량, 온전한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고난 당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으로 인해 고난 받는 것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놀라운 영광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고난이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우리는 우리가 받을 영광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기쁨으로 고난에 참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현재의 고난 뒤에 장차 다가올 영광을 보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더 멀리의 영광을 봄으로 기쁨으로 고난을 감당하게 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 뒤에 나타날 영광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멀리 볼 때 비로소 보이는 이 놀라운 영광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피조물들까지도 회복시키십니다. 그래서 피조물들은 자유로운 영광을 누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본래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모든 피조물들을 자유롭게 그리고 선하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타락하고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그 피조물들을 저주하셨습니다. 우리 창세기 3장 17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하나님의 저주로 인해 피조물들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허무한 데 굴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피조물들은 썩어짐의 종이 되어 썩어버리고 헛되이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 놓여있는 피조물들이 고난이 지나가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광의 자유에 이를 때, 즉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성도들의 몸이 부활하고 영광 가운데서 자유를 누리게 될 때 피조물들도 영광의 자유를 누리기를 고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나타날 그 놀라운 영광이 우리의 몸의 속량이라는 영광스러운 부활에 이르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온 세상 만물까지도 회복시킨다는 것입니다. 또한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이 이토록 놀라운 것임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영광은 나중의 일입니다. 현재는 그렇지 않습니다. 피조물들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한 그때부터 지금까지 탄식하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거듭나게 하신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고통 가운데 탄식하며 양자로서 영광 받게 될 것, 즉 몸의 속량, 마지막 그날의 몸의 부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우리 가운데 여전히 고난과 탄식은 남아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로 거듭나게 하시는 성령의 처음 열매를 받아도 탄식하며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믿는다고 또 혹은 성령님을 모신다고 우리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더 이상 탄식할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의 탄식이 끊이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탄식 속에서도 부활 소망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부활 소망은 모든 것을 이기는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믿고 예수님을 통하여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아직 온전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과 온전한 부활을 소망으로 바라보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소망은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소망하고 바라기 때문에 참음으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부삼일교회 성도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소망하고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소망하는 것은 무가치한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연기와 같이 허무한 것이며 썩어 없어질 것들이지 않습니까? 전도서 1장 2절 말씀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이야기하며 세상 모든 것의 헛됨을 알려줍니다. 전도자가 누렸던 모든 것들이 연기와 같은 허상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소망하는 것이 연기와 같이 사라질 그런 것들이라면 우리가 고난을 참고 인내할 이유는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소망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을 넘어서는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좋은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가 누릴 자유이며 우리의 몸이 부활하여 온전히 누리게 될 영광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는 이 놀라운 영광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부활을 바라보고 소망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고난을 인내하기 위해 부활을 바라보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야 합니다. 부활을 바라볼 때만 우리는 잠시의 고난을 기쁨으로 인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잠시의 고난 뒤에 나타날 부활의 영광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입니다. 현재의 고난은 언젠가 끝이 나는 잠시의 고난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상속받게 될 영광은 영원한 것임을 기억할 때 우리는 능히 고난을 견뎌낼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현재의 고난을 이겨내는 일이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의 나의 삶의 문제, 또 하나님을 믿음으로 다가오는 고난이 너무나도 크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 고통 속에서 지금 나를 괴롭히는 어려움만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우리의 연약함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났다고 할지라도 어쩔 수 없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의 눈에 고난만 보이고 우리의 시선이 어두워져 갈 때 우리는 더욱 눈을 들어 그 고난 너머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시선을 넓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고난 뒤에 나타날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의 고난을 이겨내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장차올 영광은 참으로 고난에 비할 수 없는 것이며 우리가 능히 참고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고난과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으시는 그 순간까지도 고난 당하셨고 죽음 이후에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께서 사망의 권세 아래에서 잠시 동안을 머무르는 수치 가운데 계셨습니다. 그러나 수치와 고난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은 부활 승천하심으로 사망의 권세를 모두 이기신 영광 가운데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올 때 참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자유를 누리도록 하시는 심판주로 오시는 더 큰 영광을 누리십니다. 우리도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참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고난 당하신 것처럼 예수님 믿는다는 그 사실만으로 고난 당하게 될 것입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받은 로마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사실로 인하여 순교하기까지 박해와 고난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아프간과 또 중동 무슬림 국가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잔혹한 박해가 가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이 목숨을 잃기까지 고난 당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각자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또 우리가 소유한 복음으로 인하여 많은 고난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를 세상은 손가락질합니다. 동성애, 낙태 등의 문제를 놓고 우리를 변화하는 세상의 흐름을 타지 못하는 사람으로 치부해버립니다. 교회 다닌다는 이유로 우리에게 거리낌 없이 적대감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3장 13절에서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두운 세상이 자신을 물리치는 빛을 미워하는 것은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4장 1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지금 현재의 고난이 영광의 때에 기쁨이 될 것이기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기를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그리스도와 같은 고난에 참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이 약속되어 있기에 우리는 고난을 기뻐하며 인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하여 현재 고난 가운데 있다면 더욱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고난 이후에 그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이 값진 온전한 부활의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우리가 부활하고 영광의 자유를 누릴 때에 피조물들도 다 회복되고 해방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영광의 때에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들이 자유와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저주로 인해 타락한 세상의 경제적인 문제, 또 건강의 문제, 관계의 문제, 여러 삶의 문제가 회복되어 자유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 뒤에 찾아올 그 영광의 자유를 소망함으로 현재의 고난을 능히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붙잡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소망하며 온전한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하나님의 기업을 물려받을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영광을 받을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고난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약속되어 있는 나타날 영광에 비하면 현재의 고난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재의 고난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있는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부활의 영광이 나타날 자유의 때를 바라보아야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는 고난 그리고 여러 삶의 문제를 참음으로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부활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현재의 고난을 견디고 이겨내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잠시 잠깐의 현재의 고난이 지나간 후에 반드시 놀라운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부활을 소망하고 바라보는 믿음으로 고난을 인내함으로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또 그것을 온전히 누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